양국 공동 발표, 그중에서도 한국 쪽의 메시지를 여러분 주목해서 보셔야 됩니다.
사실 이제 과거사의 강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일본의 한중일 협력 강조, 조세희 탄광 의미 있는 진전.
네.
중국이랑 만났을 때랑 메시지의 방향을 좀 보시면 중국이랑 만났을 때는 북한 문제를 따로 거론을 안 했습니다. 양쪽에서 서로 조심하고 나중에 이재명 대통령이 한국에 돌아와가지고 이런 제안을 했었다라고 이제 밝혔죠. 뭐 평양이랑 연결해가지고 뭐 유럽까지 연결되는 철도를 만들자고 제안을 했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라고 이제 뭐 했다. 이런 얘기는 나중에 한 거고 공동 발표를 하거나 혹은 따로 발표를 하더라도 기자회견할 때는 이런 얘기를 안 밝혔습니다. 밝혔다는 얘기는 그만큼 한국과 일본은 한반도 문제에서 협력하는 관계다. 요 포인트를 강조하는 건데 동시에 뭘로 갔느냐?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윤석열 때처럼 같이 동맹이다. 한국에 맞서 싸우는 자유의 전사들이다. 이런 식으로 개쌈바 오바를 하지는 않는다. 적정한 거리를 두는 겁니다. 한반도 문제에 있어서는 일본하고 한국이 협력을 하는 관계지만 한국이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직설적인 표현은 좀 최소화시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상당히 가까운 사이라는 걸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뭘 했느냐?
예. 음.
한중일 협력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습니다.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이제 중국이랑 일본이랑 개 싸우는데 중국 갔을 때도 그 기자들이 물어봤잖아요. 중국이랑 일본이랑 요즘 싸우는데 중간에 좀 중재를 하시거나 뭐 이런, 이런 거 물어봤잖아.
누구 편 드실? <laughs> 살지.
대통령이 뭐라는지 아이 우리가 거기에 있어서 끼어들기는 좀 애매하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음.
네.
정작 일본에 가가지고는 중일이 협력해야 된다. 왜 싸우냐?
야.
잘할 수 있잖아.
네.
중재하는 분위기. 한국이 단순 참여자를 넘어서서 일종의 조정자 역할을 하겠다라는 거를 일본 가가지고는 또 이제 못을 하나 박아주는 거죠. 거꾸로 생각하면 일본 입장에서는 지금 두들겨 맞고 있기 때문에 한국이 중재를 해주는 느낌을 주면 반갑지.
그렇죠. Thank you지.
아이,
한중 관계와 한일 관계를 다 중간에 조율하는 느낌을 가져가려고 포인트를 준 거가 저렇게 잡혀있다.
그렇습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요즘 순방이 너무 재밌어.
아 실.